아니, 지능, 아, 아, 보라색 반지는 솔직히 좀 투마치다 나한테. 나에게 좀 사치야. 음, 삼십사, 오십칠. 오케이, 다시 또 준비가 됐습니다. 가시죠. 어, 일단 법 지금 어, 일단은 월법 지금 잘하고 있어. 진짜 너무 잘하고 있어 지금. 밸런스 둘이 지금 둘 다 안 죽고 지금 각자의 역할을 아주 충실하게 잘하고 있다는 점 아주 굉장히 매력적입니다. 아주, 아주 칭찬해. 어, 여기 맵 좀 노출되기 좋은 지역인데. 어, 와우. 섹시. 너무 감사합니다. 저건 좀 감사할 만하네. 아, 우리 준훈이 안녕하세요. 조만간 더 좋은 가이드 올라갈 예정입니다. 네. 아, 제 늑대 잡지 말자. 걔 늑대 잡다가 저기 애들 만날라. 아주 쏠쏠한 가이드 영상 준비하고 있어. 아니요, 랜덤 파티도 있다고 하던데. 아, 이걸 맞아? <laughs> 워낙 고인물들이 많아서 사실 풀세팅에서 들어가기는 조금 저도 비추긴 해요. 오케이, 글로 갑시다. 시클롭 쪽으로 쭉쭉 올라갑시다.
어, 뭐 소리 나는데? 와, 여기 지금 난리 났다 지금. 템. 애들 문 열었다 여기 쪽으로. 가볼까? 어, 소리 난다. 어, 앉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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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서. Good call, good call. 컷! 그거 키클롭스 잡았어 쟤. 아이고 쏘리. 온다 온다! 붙는다 붙는다! 아 망했다 씨. 아 누굴 먼저 잡아야 되는 거야? 아. <clears throat> 디리리. 아, 괜찮아. 잘, 잘했어, 잘했어. 그러니까 이게 유일한 변수가 저렇게 도적 저게 가지고 저게 한 거였는데, 아니, 나는 뒤에서 힐이 다 된 줄 알았어. 그래서 내가 괜히 앞으로 무리했네. 그래서 음. <laughs> 그러게. 근데 정확하게 어떻게 글로 들어와가지고 노리지? 이 새끼 핵이었나? 역시 보라색 템 안 들고 일 잘했네. 예. 한번 털고 와야겠다. 어차피 법사 할만해. 잡을만해. 물약 챙기고. <clears throat> 네, 레디 레디요. 재밌어, 재밌어. 예. 아, 이거 이따가 하, 하이롤러 성, 성 나오면 진짜 재밌겠다. 아, 바로 시작하는 거 보소. 아, 사람 꽉꽉 차네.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사실 한 교전 끝나고 안심하면 안 되는 게 진짜 저렇게 애들이 다 보고 있다니까. 그냥 바로 들어와 버리네. 씨. 우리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들어온 거잖아, 저기.
네, 디코방 저희 있었죠, 당연히. 같이 게임하는 방. 그래서 같이 게임 하시고 싶으실 때 콜하시면 제가 서버 주소 드릴게요.